오늘은 임진강에 나왔습니다. 군남 쪽에 나왔는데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요. 갈대가 바람에 의해서 흩날리고 있습니다. 자, 저쪽 뒷 먼 산에는 단풍도 이제는 서서히 들어가고 있고요. 초록과 갈대와 그리고 하늘은 아주 구름 한 점 없이 아주 푸릅니다. 자, 오늘도 함께 탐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 한번 보시죠. 네, 꽃돌입니다. 네, 청석에 흰색 돌이 붙어 있는, 네, 꽃석입니다. 모양도 좋네요. 네, 수마도 좋고, 네, 좋습니다. 소품입니다만 괜찮습니다. 여러분에게 호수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모양도 좋고요. 산도 있고, 네, 이쪽에는 호수가 있습니다. 네, 오석입니다. 네, 조금 파가 있었는데 파가 나름 수마에 의해서 다듬어졌고요. 모양도 좋고, 예, 아주 호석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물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예, 돌질이 다른 석질의 돌이 있습니다. 예, 눈이 녹아서 고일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돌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호석입니다. 호수석. 이 돌은, 네, 청석인데 차돌이, 석영이 이렇게 모양으로 붙어 있습니다. 네, 모양도 나름 괜찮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오석입니다. 오석인데 수마도 좋고요. 떨어져 나간 부분이 나름 모양을 이루고 있는 그런 돌입니다. 예, 이렇게 세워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석입니다. 네, 이거는 꽃돌입니다. 단봉에 산의 가을 분홍색 꽃이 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할 수 있고요. 또는 봄에 진달래가 핀 것처럼 그렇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의 돌입니다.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청석인데 석회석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돌려봐도 모양도 두께도 아주 좋습니다. 예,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한 40cm, 두께는 그냥 15cm, 폭도 한 15cm 정도 되는 그런 돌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멋진 돌 하나 봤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세워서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눕혀서 보여드리면 산수를 보는 것처럼 영석입니다. 네, 멋집니다. 한번 보시죠. 예, 오석에 석질, 다른 석질이 달려있는 그런 돌입니다. 태양석으로 봐도 될 그런 돌입니다. 네, 문양도 모양도 마모도 석질도 좋습니다. 보시죠. 네, 미석입니다. 석질도 좋고요. 모양도 멋지게 들었습니다. 자, 반대쪽을 봐도 네, 문양이 아주 멋지게 들었습니다. 예, 수마도 좋습니다. 이거는 석중석입니다. 미석으로 볼 수 있고요. 예, 눈이 있고 봉우리에 눈이 바닥에 쌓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할 수 있네요. 이거는 한탄강에서 볼 수 있는 현무암이죠. 네, 화산석 모양도 좋고요. 네, 수마도 잘 됐네요. 어떻게 여기까지 떠내려왔네요. 이게 한번 보시죠. 예, 호피석은 아닙니다. 경도가 좀 나야 되는데, 예, 호피석은 아닌데 호피의 무늬를 띠고 있는 그런 돌이네요. 예, 석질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예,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될 그런 돌입니다. 네, 나름 괜찮습니다. 네, 경치 한번 보시죠.
자, 오늘 이곳은 돌밭도 넓고요. 갈대도 있고 바람도 불고 태양도 이제 서서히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경치 좋습니다. 보시죠. 차돌이 흰띠를 두르고 있네요. 네, 원석입니다. 예, 원의 모양을 띠고 있어서 우리가 원석이라고 하죠. 예, 원석으로 봐도 될 그런 돌입니다. 가을산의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문양석입니다. 보시죠. 예, 청석에 이런 석영이 아주 멋들어지게 붙어있네요. 돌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모양도 좋고요. 제가 봤을 때 무늬도 세월의 흔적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워도 네, 괜찮고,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칼라는 진한 색은 아니지만 네, 오석 종류입니다. 두께는 얇습니다만 네, 이렇게 디스플레이하면 네, 좋을 것 같네요. 한번 보시죠. 예, 차돌입니다. 단봉인데 파진 홈의 모양이 마치 물을 흐른 자국처럼, 그리고 냇가로 흘러가는 것처럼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그렇게 연출할 수 있는 돌입니다. 예, 석질도 좋습니다. 네, 이거는 돌이 나무테처럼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돌입니다. 청석입니다. 모양 좋습니다. 수마도 좋고요. 네, 오늘은 임진강에 나와서 탐석을 했습니다. 이쪽은 남한강 쪽보다는 석질도 좋지 않고요. 가까워서 오늘은 좀 늦은 시간입니다만 나왔습니다. 지금 석양도 지고 있고요. 아까는 바람이 좀 불었는데 이제는 바람도 멈췄고요. 가을바람이 선선하게 불으면 좋은데 요즘은 불지 않네요. 자, 어떻습니까? 풍경 좋죠? 여러분 한번 이쪽으로 나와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을 여행으로 군남 쪽입니다. 군남 강변 한번 오셔서 탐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